너 갈 수 있겠니? 못 가겠, 못 가겠니? 갈 수 있어? 아빠라면 갈 수 있겠어? 아빠가 손잡고 같이 가실래?
그러니까 일본이가 이거 하고 싶다니까 저는 안쪽에서 그냥 따라만 갔어요.
바로 그냥 밀착해야 돼요. 아빠 먼저 들어가시고. 얘는 이걸 지금 레크레이션으로 안 했어 지금.
놀이, 놀이를 알고 있어가지고.
자, 이건 얘.
자, 꼭 잡고. 꼭 잡고.
한 손 항상 잡아줘야 돼요. 잡아줘야 돼요.
자연이 만들어준 최고의 훈련입니다.
아빠라면 갈 수 있겠어? 입수! 한 손으로 꼭 잡아야 돼. 이런 조기 교육이 어딨어. <laughs>
최고, 최고죠. 이거 진짜 최고예요. 네.
발도르프 학교랑 아빠학교랑 게임 됩니까?
이거를 위험하다라고 판단하진 않을까. 좀 고학년 정도 되면 그럴 수는 있는데 저학년일 때는 조금 이런 거는 차이점이 있는데 아무튼 이거 대단한 거죠. 선생님 대단한 것 같아요. 놀이를 만들어서 또 새로운 또 이건 정말 대단하네요.